자, 들어가 봅시다. 오늘의 매치. 어이쿠, 되게 불리한데요? 저기 상대 일 번에 있는 분 비행기 되게 좋으신데 큰일이네. 어어어, 천천히 하세요, 로즈님. 왜, 왜, 왜 이러시는 거예요? 왜 스킬을 막 갈겨요 벌써부터? 조금만 진정해봐요. 그렇죠, 차분하게 천천히. 네, 좋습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해도 이기기 힘든 상대예요 지금. 어이구, 터졌네요. 확실히 한계점에서는 운영할 때 쉴드가 훨씬 좋아 보입니다. 자, 가봅시다. 두 번째 판. 응? 이거 점수가 아, 왜 안 올라가나 했네요. 잘못 보고 있었죠? 박치기. 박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박아두는 게 좋아요. 슬슬 저는 힘이 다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막아줄 준비해야죠, 이제 제가.
待って。あなた方はおでんさんを本当に思うのに。
何かいたして医療いたし
자, 이제 체력을 지켜주기 위해서 플레이를 할게요. 박치기, 박치기. 아이고, 잘못 긁었다. 자, 제 걸 잘 막아줘야 돼요. 그렇죠, 저거. 아이고, 아헤. 잘못 막았네. 이번에도 역시나 <laughs> 전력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자, 다음 판. 음, 왜 시작을 안 하죠? 네, 시작했습니다. 어, 되게 센 분 우리 팀 왔죠? 제가 선방할게요. 아니, 스킬 아끼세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제가 선방할게요. 선생님. 선생님은 강하시니까 스킬 아끼세요. 아니, 아직 비단이도 안 들어갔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막 쓰고 있으면 어떡해요, 선생님. 네? 비행기를 죽이셨다고요? 저게 메인이 아니신가? 스킨 들고 있는 게 저게 메인기 아니신가? 네, 어쨌든 뭐 <laughs> 이기긴 이겼는데, 어... 아, 두 번째가 메인이시네요. 오이구, 겁나 세신 분 나오셨네. 이길 수 있을까요? 저쪽에, 저쪽에도 만만치 않은 랭커가 있네요. 저 아벤팀도 전투력이, 음, 아벤, 아벤이 아니구나. 아무튼 저 팀도 전투력 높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것도 그렇고 저기 휴고 육구님도 그 중에서도 거의 에이스급 전력입니다.
자, 이제 제가 할 거는 몸빵이죠. 어, 확실히 잘하셔요. 센스도 좋으시고. 어, 이건 막아줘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laughs> 이럴 때 저는 기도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laughs> 데미지가 하나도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저 레이저 포드를 잡을 수가 없어요. 참 무력하죠, 이럴 때 보면. 음, 막을 총알이 없네. 막기 전에 다 잡으셔버려가지고 큰일이네요. 쉴드 끝나기 전에 써야 되는데. 야, 미사일 세 발밖에 못 막았어요. 사실 제가 쓰고 있는 스킬들은 지금 그냥 허당이에요. 쓰나 마나입니다. <laughs> 데미지가 일도 안 박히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가는 거니까 우리 팀 랭커랑 상대 랭커랑 둘 다 데미지가 좋다고 하면 체력 유지하는 거로 승부가 갈릴 수도 있어요. 어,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에이, 못 막았어요. 에헤이. 야, 이걸 체력을 계속 지키면서 잡고 계시네요, 상대팀은. 확실히 어마어마한 스펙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 오늘 다 지고 있네, 지금 시작부터. 졸업이죠, 뭐, 안 봐도. 왜 이렇게 밀렸을까? 이분도 되게 좋으신데 뭐가 문제였을까요? 음, 현재 사 연패 <laughs> 기록 중입니다. 아이고, 진짜 이놈의 뭉치자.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어, 아니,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자, 이제 저는 방어. 어, 치키님도 이제 더 이상 뭐 화력이 없으신가요? 끝났네. 아이고, 졌어요. <laughs> 오 연패. 벌써 메리 다, 다섯 판 꺾였는데 이거 <laughs> 오늘 네 판 다 이기려면 열 판 넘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참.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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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이분 저보다 약한가? 큰일이네. 잘 모르겠네요. 저보다 약하신가?
그런가 보네. 저보다 약하신가 봐요. 큰일이네. 이러면은 우리 이제 끝났는데. 와, 육 연패. 아닌데? 왜, 아니, 나보다 센데? 왜 이러시지? 와, 육 연패 하고 나니까 어질어질하네요. 아무리 그래도 육 연패를 한 번에 연달아서 하는 건 흔치 않은데. 현기증 납니다. 점수가 이천사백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공격 폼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제가 더 셀 수 있는 가능성도 살짝 있어서. 와, 망했다. 아까 우리가 패배했던 그 조합이네요. 그런 상대네. 왜 첫 번째 비행기를 이렇게 그냥 버리시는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무빙이랑 판단은 좋으시던데 이게 뭉치자 할 때 상대 아구, 아군의 전투력을 별로 유심히 보지는 않으시나 봐요. 하시는 거 보면 실력은 좋으시긴 하거든요. 비행기도 좋으시고. 여기서 지금 버리는 첫 번째 슬롯이어도 사일리트면 저보다 세단 말이에요. 굳이 저보다 이렇게 먼저 쓸 필요가 없죠. 지금 이분 한 다섯 번 넘게 만난 것 같은데 항상 플레이 방식이 똑같으셔요. 어? 무적버그 걸렸네요. 아, 나 죽어야 되는데? 원래? 아, 풀렸다.
박을 때 피가 안 나는 거면은 무적버그가 아닐 수도 있어요. 무적버그는 박치기 하면 죽거든요. 그냥 방어에서 그 커스텀으로 확률 올라가는 그것들이 이렇게 작용하는 걸 수도 있어요. 연달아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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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수 좋은 그런 날처럼. 와, 칠 연패네. 음에 어질어질합니다. 그나저나 이상하네요. 저는 분명 칠 연패로 기억하는데 왜 승리 상자가 금방 하나 까져 있는 거지? 보상은 안 들어왔는데. 아이고, 오늘 상자 하나 날렸네요. 아우, 뜨거라. 으쌰.
감사합니다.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못 막을 뻔. 큰일 났네요. 잠깐 한눈 팔고 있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야.
그럴 만한 이유요?
응.
제발 승리, 승리, 승리.
지금은 말해줄 수 없지만 언젠가는 너도 모든 걸 이해하게 될 이유.
미주 씨는 뭘 어떻게 알아요?
너도 버려져 봤거든.
미주 씨를 버려요?
그게
어, 동시에 써버렸네요.
왜 그런 짓을 한 건지 나도 그 이유를 너무 알고 싶은데.
자, 박치기로 깔끔하게 막았죠. 자, 옆에 날파리 맞고, 네, 상대방도 날파리 막아냈네요.
이게 요행을 바라면 안 되는 건데 자꾸 지기만 하니까 상대가 실수해서 이, 이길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좀 간사한 마음이 생기네요. 어, 상대방 아직 보스 못 잡고 있나봐요. 보스 못 잡고 계시면은 조만간 체력이 다 다르실 텐데.
아까 말이야.
그렇죠?
응?
엄마가 나를 버린 이유요. 미주 씨가 그랬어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라고.
강호야, 엄마는 널 버린 게 아니야. 강호 엄마고 강호는 엄마 아들인데 바보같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한 판만 더 뒤집시다.
게다가 우리 아들은 이제 안 아파. 아까 분명히 일어섰단 말이야. 일어났으니까 걸을 거고 뛸 거고 그리고 엄마를 돌봐줄 거야. 그래, 맞아. 이제 엄마도 보호자가 생긴 거야. 그치?
보호자.
맞아. 이제 우리 아들은 엄마의 보호자야.
잡자! 잡아보자! 갑시다. 이겨봅시다. 오늘 이미 충분히 많이 졌잖아요. 이제 이길 때도 됐어요.
그러니까 강호야, 엄마한테 다시 일어서는 모습 보여줘.
슬슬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괜찮아. 우리는 할 수 있어. 천천히 하지. 괜찮아? 응? 안 돼, 강호야.
제발 주님, 주님 제발.
포기하지 마. 응? 거의 다 왔어. 좀만 더 하면 돼.
그렇죠. 아, 우리 팀 강해요. 좋아요.
못하겠어. 아니, 했어.
이번엔 주님이 절 버리지 않으신 것 같아요.
이미 했다고. 일어나, 바보야. 일어나.
엄마 나 버리지 마요. 엄마 어디 가요?
나이스! 잘 지켜냈습니다.
아 싫어요. 나, 나 안 갈래.
아이, 좋다.
나, 나 엄마랑 그냥 같이 살래요, 엄마. 어? 엄마!
후. 오늘의 뭉치자 종료하겠습니다.